아니 그, 그 제가 그 절제 절제에 대한 그 이제 절제를 <laughs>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책을 또 찾아봤어요. <laughs> 그 절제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그 책에 대한 내용을 자, 듣는데 끝까지는 안 들었고요. 거기 내용이 뭐냐면 일본 사람인데 책을 쓴 사람이 절제에 대해 절제를 해야지 이제 뭔가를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절제의 힘에 대한 책인데 그 일본 사람이 최고의 그 관상학자이자 철학가이자 되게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. 근데 그 사람의 그 적은 내용을 보면 자기가 처음에 그 점을 철학관에 점을 보러 갔는데 그 철학관에서 니는 일 년 안에 칼 맞아 죽을 상이니까 빨리 절에 가서 기일을 해라 이 말을 했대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절에 달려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겁이 나서 이제 절에 달려갔는데 절에서 다, 당장 안 받아주고 네가 절에 기일을 하려면 일 년 동안 보리와 흰 콩을 먹어야지 그 보리와 흰 콩을 먹, 먹을 수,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으면 그러면 그때 받아주겠다 해서 일 년 동안 보리와 흰 콩을 먹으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일 년을 그 절제를 해서 <laughs> 보리랑 흰 콩을 먹고 왔대요. 그래서 거기서 삼 년 동안 절에서 이제 수련을 했는데 그 삼 년 동안 수련을 하면서 그 이제 절에 와가지고 화장하고 이렇게 힘든 사람이 오잖아요. 그런 사람 얼굴을 이제 보기 시작했대요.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 관상을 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삼 년을 있다가 또 이제 목욕탕에 가가지고 사람들 벗은 이제 몸의 구조를 보고 그리고 삼 년은 이제 그 태우는데 사- 화장터에 삼 년을 일하면서 그 사람 이제 그 해부하고 머리 뭐 골이 어떻게 생겼고 뼈를 연구를 해서 그 구 년 동안의 공부를 마치고 자기가 이제 완전 달, 달인 것처럼 사람만 보면 이제 그 사람의 철학을 풀고 이제 잘 모르겠으면 옷을 벌어, 벗어봐라 해서 골격을 보고 두상을 보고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엄청난 이제 유명한 이제 관상자 철학가가 됐는데 이제 저한테는 꽂힌 말이 뭐냐면 흰콩이랑 보리를 <laughs> 먹고 이제 그 이제 그게 됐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절에 귀의하고 나서 그 절, 그 철학관을 찾아갔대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사람을 보더니 나라 사람을 무슨 사람을 크게 구했냐고 물어봤대요. 어, 그것도 아니다. 그러면 어디에 큰 공덕을 쌓았냐? 이러니까 그것도 아니다. 그러니까 그럼 뭘 했냐? 가, 바뀌었다. 관상이 바뀌었다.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콩이랑 보리를 먹었다. 이렇게 했, 했어요. 그럼 이 사람은 자기가 절제를 하고 이제 일 년을 그 일을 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점쟁이가 되, 그, 와, 관상이 바뀌었다면서 이제 칼 맞을 그게 아니라면서 바뀌었다고, 아예 다 바뀌었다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면 그 안에서 그 사람이 흰콩이랑 보리를 먹, <laughs> 먹고 절제한 그 힘, 힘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궁금했는데 그 흰콩과 보리를 먹은 <laughs> 절제 힘이 그러니까 결국은 먹는 거를 남들은 되게 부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그 사람은 되게 소소하게 되게 하찮은 음식을 먹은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. 그거를 먹은 그 일 년의 공덕이 우리는 왜 멘토님이 좋은 걸 먹으면 그만큼 사람들에게 이제 피니까 어? 그만큼의 그게 있어야 할, 할 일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일 년 동안에 그렇게 절제한 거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공덕이 있었던 거예요?
음, 정확히 풀어야 돼, 그거는. 뭐 콩하고 뭐?
흰콩이랑 보리.
흰콩하고 보리를 먹으면 네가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흰콩하고 보리를 먹어서 그런 줄 알잖아.
음.
이건 하나의 방편이고, 흰콩과 보리를 먹어서 그런 게 아니고, 흰콩과 보리를 갖다 먹을 정도로 네가 깝깝해져 있지 않냐. 왜 깝깝해졌냐면 네가 남의 말 더럽게 안 들으니까. 그, 그게 들어온 거예요, 지금. 그럼 남의 말을 잘 들었으면 그런 일이 절대 깝깝한 일이 안 생기죠. 근데 내 고집도 강하고 내 주장도 강하고 내 잘남이 강하니까 남의 말을 통통 듣지 않지 않냐. 근데 내가 그때 찾아갈 때는 이제 엄청나게 힘들어서 찾아간 거거든. 내가 즐거운데 그걸 찾아갈 일이 없잖아요. 힘들어서 찾아갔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처방을 한 게 그거하고 그거를 먹으면은 좋아진다 한 거예요. 그러면 그거 먹고 좋아진 걸 착각을 하잖아. 그거 먹고 좋아진 게 아니고 네가 남의 말을 듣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연이 살펴준 거예요. 그러면서 남의 말 들으니까 어떻게 돼요? 상대가 주는 명약이 아니고 영약의 에너지를 지금 받아먹은 거죠. 그래서 상이 바뀌게 돼 있어요. 이게 명약하고 영약의 차이점이거든. 명약은 내가 좋은 음식 콩을 먹었어요. 그죠? 그럼 명약이라. 그거는 임시방편이고 네가 남의 말을 듣기 시작했으니까 저 사람 하는 말도 듣고 또 이 사람 하는 말도 듣고 모든 사람의 말을 갖다 몇 년을 듣다 보니까 안에서 어떻게 내공이 좋게 만들어지니까 그 내공 때문에 네 관상이 지금 바뀐 거죠. 그죠? 왜? 남의 말이 최고의 영약이거든. 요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이 내가 암에 걸리잖아요. 지금은 티비에 많이 안 나오는데 티비가 굉장히 활성화될 때는요. 암 환자들이 전부 다 어떻게 당뇨 환자들이 고혈압 환자들이 티비에 나와가지고 뭐 먹고 낮았다면 티비 프로 많이 있었어요. 생활 뭐 아침마다 이런 데 나와가지고 전부 다 뭐라 했냐면 내가요 암 말기했는데요. 췌장암 말기했는데요. 간암 말기했는데요. 어떤 어떤 사람이 알려주는 방법을 내가 했어요. 산에 갔는데 나는 이제 죽으려고 이제 별장 하나 지어놓고 산에 들어갔는 거라. 들어갔는데 어떤 그 강원도 산골에 있는 어떤 할아버지가 오더만은 아, 내가 이래 이래서 왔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 따라오라고 약초 좋은 거 있다. 이거 먹으면 난다 했거든요. 그러면은 옛날 같으면 택도 없는 소리 하나 이러면서 상대를 탁 깔아보고 상대 갖다 말을 안 듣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주 허름한 할아버지, 약초캐는 할아버지 와가지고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말이 들리는 거예요. 왜? 겸손해졌다. 왜 겸손해졌어요? 아프니까.
음,
좀 있으면 죽는다고 의사가 사형 선고했거든요. 네가 좀 있으면 백 일이면 네 죽는데 이제 마무리 정리하라고 딱 가르쳐주죠. 그럼 백 일을 줬다는 것은 네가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음,
이게 자연의 법칙이거든. 누가 나한테 의사가 내가 네가 시한부 인생인데 삼 년을 갖다가 이렇게 고생해 와가지고 앞으로 네 살 날이 삼 개월밖에 안 됩니다 라고 정확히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일 개월이면 살 가능성이 없어요. 이 개월도 살 가능성이 없어. 자연의 법칙에. 근데 삼 개월의 시간이 남았잖아요. 그러면서 뭐라냐면 자연이 너한테는 아직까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. 살 수 있다라고 말기암이라도 그 가능성을 열어둔 거예요, 자연이. 그럴 때 내가 마무리 정리해가지고 산에 가서 별장을 다 만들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 노인이 와가지고 나한테 어떤 약초캐를 따라오라고. 따라갔는데 도라지 하나를 갖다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한테 줬어요. 옛날 같으면 그런 말 절대 안 듣는 사람이거든. 내 잘난 맛에. 근데 내가 이제 아프다 보니까 사람이 겸손해져가지고, 아, 내가 강원도 산골까지 왔으니까 이제 생을 여기서 마무리 좀 잘하고 사람들 대할 때 좀 따뜻하게 대하고 겸손하게 좀 대하고 이렇게 좀 수그러지는 거예요. 수그러져가지고 그 노인이 도라지 하나 탁 줬는데도 그거 하나 딱 먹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? 하나 먹을 때마다 내 몸이 좋아지는 거라.
음,
영약을 받았다. 이 도라지 한 번에 먹었으면요, 자연이 니한테 오늘 하루 살펴줘. 니한테 영약을 몇 프로 넣어줘요? 내가 백 일을 갖다 딱 그랬잖아요. 아니면 삼 년을 딱 그랬다. 그럼 삼 년 동안에 내가 먹은 영약이 엄청난 거예요. 그 영약이 뭐냐면 자연이 너를 갖다가 지금 살펴주기 시작했다. 이 말이에요. 그게 바로 영약이라. 영이 뭐예요?
영,
영혼이잖아요. 신이잖아. 신이 너한테 이 에너지를 갖다가 뻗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. 그러면은 내가 그 뭐야 그거 도라지 뿌리 먹고 나온 게 아니고 뭐 먹고 나온 거예요?
영,
영약. 자연이 나한테 니한테 신비로운 약. 자연이 힘을 나한테 불어넣기 때문에 이때부터 몸이 치료가 된 거예요. 근데 치료가 됐느냐? 완전히 치료가 된 게 아니에요. 어느 정도만 치료가 된 거라. 그러면 이제 임시적으로 좀 나사준 거죠. 그래서 이제 내려왔어요. 근데 나중에 기자들이 뭐라 그래요? 아, 저 사람 가난 말겠는데 산속에 들어가서 나와서 뭐 먹고 나왔다 그래. 그럼 그런 사람들 막 수배 이제 초대해가지고 막 데려다 놔잖아요. 그래놓고 이제 인터뷰를 하니까 그 사람이 뭐라 하냐면 이 사람 하는 말에 따라 가지고 네가 앞으로 더 살 수도 있고 다시 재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확하게 뭘 갖다 대냐면 마이크를 대는 거라. 왜 마이크를 대냐면은 자연은 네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니까, 네가 어떤 원리로 지금 몸이 나은지를 갖다가 모르니까 자연이 면접을 딱 보는데 그 면접 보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 아침마당에 네가 참석을 해가지고 기자가 정확히 뭘 대요? 마이크를 딱 갖다 대는 거야. 묻는 거죠. 그럼 뭐라 하냐면 이때 말 잘해야 돼 이때. 그럼 니는 오래 살 수 있어. 근데 뭐라 했냐면 하, 내가 이렇게 내가 가난 말겠는데요. 의사가 삼 개월밖에 못 산다는데 내가 마지막 다 정리해가지고 저, 저 산속에 들어갔다고. 근데 어떤 노인이 와가지고 같이 그 약초캐를 가져 따라갔는데 도라지가 딱 큰 거 하나 줬다면서, 아주 크다면서 막 이 도라지를 딱 먹었는데 그때부터 어떻게 몸이 막 좋아지기 시작했다면서. 그럼 지금 뭘, 뭐 먹고 나온 거예요?
도라지.
도라지 먹고 나온 거라. 그럼 이 사람은 아침마당에 나와가지고 도라지 먹고 지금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처음부터 어떠냐면 그때 도라지 바람이 있었어요.
지금은 사람 도라지 먹지도 않아. 잘 안 먹는데 그때 도라지 바람이 한참 일어가지고 전부 다 막 저 산골에 있는 도라지 찾아다닌다고. 그때 도라지 엄청 많이 팔렸어. 도라지 분말 가루부터 해가지고, 그죠? 이게 인기가 딱 식을 때가 있었어요. 두 번째 타자 딱 나온 게 뭐야? 난 췌장암에 딱 걸렸는데 췌장암 걸린 사람이 뭐냐면 나도 산속에 이래가지고 나왔다거든. 또 아침마다 출근했네. 딱 물어보니까 뭐냐면 나는 마를 갈아먹어가지고 산속에 마가 있었는데 마를 갈아먹는데 그때부터 내 췌장이 막 나아지고 몸이 날아갈 거더라.
음,
하면서 또 시간 지나면 뭐가 돼요? 이제는 그 도라지는 다 잊어버리고 마가 또 엄청나게 팔 때 있어요. 시장에 막 마가 막 그냥 막 동날 때가 있었거든요. 또 마도 분말로 나오고 막 말리서 나오고 오만 것 마 까자도 나오고.
네. 저도 먹,
그러니까, 그러니까 누가 나왔다 해가지고 한마디 딱 하고 나면요, 엄청나게 확산될 때가 있었어. 그럼 전부 다 뭐냐면 네가 왜 몸이 나든지 근본을 못 깨쳤다. 근본을 못 깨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정확하게 어떻게 되냐면 한번 통계 한번 알아보세요. 정확하게 재발해가지고 다 자연이 거두고 갔어요. 그때 임시방편을 살려둔 거예요. 네가 공부하라고 깨치라고 남의 말을 듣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프로테이지를 네가 갖다 몸을 살펴줘가지고 나은 거거든. 근데 내 몸이 완치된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지. 근데 네 살아가는 꼬라지는, 네 살아가는 방식은 하나도 안 바뀌기 때문에 그 세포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. 우리는 이걸 몰랐던 거지. 우리가 암이 발생하고 내가 몸이 아픈 이유는요, 내 몸 안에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미치고 환장한 거라. 그럼 바이러스가 미치고 환장했다는 것은 바이러스를 갖다 진정시키고 안정화시키려고 하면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어떻게 돼요? 뭔가 즐겁고 행복하고 뭔가 바르게 살아가면요, 이 바이러스도 정확하게 바르게 가게 돼 있어요. 왜? 삼 대 칠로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칠 대 삼으로 바뀌어버리니까 내가 지금 병이 생긴 거거든. 근데 내가 상대도 다 어떻게 말을 잘 듣고 내 고집 안 부리고 내 주장 안 하고 상대를 다 겸손하게 대하고 있으니까 내 바이러스가 어떻게 돼요? 바이러스도 겸손해지는 거야. 겸손해지면서 이 암세포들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싹 소멸돼 버리네. 좋은 세포가 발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병이 치료되는 거예요. 근데 전부 다 임시방편은 뭐 하고 있냐면 약으로, 명약으로 이거 먹고 나왔다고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데 절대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암 그 세포에 그 혹은 하나 떼낼 수 있어도 수술해가지고 세포는 수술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 사람이 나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암 그 바이러스 있는 세포 있잖아요. 싹 빼고 좋은 세포를 다시 싹 넣어야 돼. 이렇게 바뀔 수 있으면요, 내 몸이 아플 일이 없죠, 당분간은. 근데 세포는 바이러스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 내가 지금 장기에 있는 그 암 덩어리 하나 탁 잘라가 때렸다 해가지고 이거는 임시방편이지 절대 나은 게 아니거든요. 왜? 바이러스가 활동하고 있다.
네,
그래서 네가 상대한테 짜증내고 화내는 그 프로테이지에 따라 가지고 정확하게 어떻게 암이 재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암이 한번 걸린 사람은 치료했더라도 나중에 결국에는 뭐냐면 재발해가지고 목숨을 잃게 되는 거죠.
네. 음.
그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, 지금.